포지셔닝 한다는 것, 자리매김의 의미. 축구 선수에게도 자신의 포지션이 있듯이 누구에게나 자신에 맞는 포지션이 있다. 하지만 자신에게 맞는 포지션을 찾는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다. 먼저 자신의 장점을 발굴하고 목표를 잘 세워야만 순조롭게 성공의 길로 들어설 수 있다. 포지셔닝을 잘못하면 시간만 낭비하고 실패의 맛을 보게 되거나 큰 뜻을 제대로 펼칠 수 없다. 물론 자기 자신의 포지션을 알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한다. 소크라테스의 말처럼 너 자신을 알라. 사실 이 말은 그냥 흘려듣기는 쉬우나 냉정히 따져보면 굉장히 철학적이고 사변적인 말이다. 즉, 평생 생각하며 통찰하면서 살라는 말이다. 삶에서의 성공은 자신의 장단점을 잘 파악하여 자신을 객관적으로 포지셔닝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자신의 장점을 충분히 알지 못하고 일시적인 취미나 생각에서 시작된 포지셔닝은 맹목적성을 동반하게 되고 정확성이 떨어진다. 독일의 문학가인 괴테는 화가가 되겠다는 젊은 날의 잘못된 포지셔닝 때문에 10여 년의 세월을 낭비하였고 그것은 훗날 그의 삶에 있어서 커다란 후회로 남게 되었다. 찰리 채플린이 영화계에 발을 들여놓았을 때 감독은 그에게 당시 독일의 한 유명한 코미디 배우를 모방하게 하였지만 그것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 못했다. 그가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어내고 나서야 비로소 희극 배우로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미국의 여배우 홀리 헌터는 자신이 작은 체형의 여배우로 낙인 찍히는 것을 피하기 위해 한동안 헛된 일을 하기도 했다. 다행히 훗날 매니저의 제안으로 왜소한 체형을 살려 개성이 넘치는 연기자로 repositioning 함으로써 피아노 등의 영화에 출연하였고 칸영화제 황금종려상과 아카데미 대상을 수상하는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다. 포지셔닝은 자신의 능력에 맞춰서 정해야지 너무 높거나 너무 낮게 정해서는 안 된다. 너무 높이 포지셔닝한다면 힘에 부치게 되고 너무 낮게 정한다면 더 큰 성공을 얻기 힘들다. 다른 사람을 알기도 어렵지만 자신을 잘 아는 것 또한 쉽지 않다. 사람들은 흔히 자신의 장점은 잘 파악하지만 결점에 대해서는 소홀히 한다. 자신의 진정한 장점이 무엇인가? 가장 내세울 만한 특기는 무엇인가? 때로는 그 답을 찾지 못할 때도 있다. 노자는 자신을 정확히 아는 자가 현명한 사람이다 라는 말을 하기도 했다. 수천 년 전 멀리 떨어져 있던 동서양의 철학자들이 남긴 명언이 이처럼 비슷하다는 것에 놀라지 않을 수 없다. 이로부터 우리는 자신을 아는 것이 인간의 성장과 발전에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 수 있다. 누구에게나 자신의 미래를 선택할 기회가 있다. 그 선택이 옳은가 그른가 하는 것은 자신을 잘 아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렸다.
자신을 잘 알려면 우선 자신의 장점을 찾아야 한다. 자신을 아는 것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자신의 단점을 정확히 파악하는 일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고집하며 자신을 부정하는 것을 꺼려하기 때문에 몸에 배어있는 단점을 보지 못한다. 매사에 맹목적인 사람은 자신을 모르는 사람이다. 만유인력을 발견한 아이작 뉴턴은 자신이 멀리 내다볼 수 있었던 것은 거인의 어깨 위에 서 있기 때문이라고 했다. 이는 그의 겸손함을 말해줄 뿐만 아니라 그가 자신에 대해 잘 알고 있음을 말해준다. 한 등산대원이 에베레스트를 정복하는 모임에 참가하였다. 7800m 높이에 이르자 체력이 달렸고 결국 그는 등반을 포기하였다. 이 이야기를 들은 친구들은 이를 악물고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정상을 밟을 수 있었을 것이라며 아쉬워했다. 그러나 그는 이렇게 말했다. 아니야, 난 알고 있어. 7800m의 고도가 내 등산 생애의 최고점이란 걸. 자신을 잘 아는 것, 이것은 현명하고 아름다움의 경지다. 자신을 잘 알지 못하는 것, 이것은 모든 현대인들에게 적용되는 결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사람들은 흔히 자신의 능력, 취미, 경력을 정확히 판단하지 못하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목표를 세우곤 한다. 그것은 자신을 위한 목표가 아니라 오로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기 위함이다. 때문에 온갖 고생과 시련을 겪고도 결국 성공하지 못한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80억 인간은 모두 서로 다르다. 어떤 사람은 총명하고 어떤 사람은 평범하며 어떤 사람은 건장하고 어떤 사람은 허약하다. 이처럼 사람들의 성격, 능력, 경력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자신만의 잠재력을 찾고 발휘하는 것만이 성공을 위한 최고의 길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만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 옛말에 방관자가 당사자보다 사물을 더 정확하게 판단한다고 했다. 정말로 자신을 알고 싶다면 자아라는 틀에서 뛰쳐나와 방관자의 입장에서 자신을 분석하고 평가해야 한다. 중국의 문학가이자 사상가인 노신은 이런 말을 하였다. 나는 가끔 남을 해부한다. 그러나 평소 자신을 더 엄격히 해부한다. 맑은 정신으로 나 자신을 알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도 노신처럼 엄격히 자신을 해부할 줄 알아야 한다. 그래야만 자기 자신을 보다 전체적으로 알 수 있다. 자신의 장점을 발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늘이 나를 낳은 것은 반드시 그 재주를 쓸 때가 있어서이다. 중국의 시인 이백도 이런 말을 했다. 천생아재 필유용이라. 아무리 평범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남과 다른 재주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다. 자신의 그런 장점을 발견하게 되면 보다 큰 자신감을 갖게 되고 그런 장점을 잘 발휘함으로써 인생의 목표를 실현할 수 있다. 얼굴은 못생겼지만 뛰어난 관찰력을 가진 맑은 눈을 가질 수 있으며 작은 키에 늘씬하지 못하지만 총명한 머리와 민첩함을 소유할 수 있다. 말재주는 없지만 분석력이 뛰어날 수 있고 수줍음은 많지만 선량한 마음과 놀라운 손재간이 있을 수 있다. 사람들은 자신의 단점을 보면서 스스로를 부정하고 고민하면서 자격지심에 빠지거나 자신감을 바닥내곤 한다. 이런 사람들은 쉽게 자포자기하고 희망을 버리기 때문에 큰 일을 해내기 어렵다. 반대로 끊임없이 자신의 장점을 찾아내고 그것을 발굴하고자 하는 사람도 있다.
마치 끊임없이 갈고 닦아서 눈부신 빛을 발산하는 보석을 가공해내는 보석세 공사처럼 말이다. 성공을 이루고자 한다면 자신의 장점을 알고 그것을 믿어야 한다. 장점을 충분히 활용한다면 당신을 가로막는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으며 결국 꿈을 이룰 수 있다. 브라이언은 불행하게도 젊었을 때 열차에 치여 두 다리를 잃었다. 일을 할 수 없게 된 그는 거지보다 더 어려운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다. 그것은 그의 두 다리가 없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브라이언은 자신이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강한 성격과 풍부한 등산 경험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그는 보조기를 한 채로 스위스에 있는 크고 작은 산들을 등반하며 유럽 각국에서 복지기금 모금 활동을 전개하고 있다. 강한 의지력으로 알프스까지 등정한 그는 사람들의 주목과 존경을 받게 되었다. 브라이언과 같은 장애인이 그토록 당당하게 활동하면서 생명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가 자신의 장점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것을 스스로가 믿었기 때문이다. 아무리 하찮은 사람이라 여길지라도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인 자세로 임한다면 얼마든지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음을 명심하라. 자신의 장점에 대한 확신, 그리고 그로 인한 자신감은 성공으로 나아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기 때문이다. 자신을 알고 자신의 장점을 발견하는 것은 사람이 되는 첫 번째 조건이다. 걸핏하면 동료나 친구들과 비교하면서 자신이 그들보다 못함을 한탄하거나 남보다 재주가 없어 큰 일을 해내기 힘들다고 낙담하는 것은 부질없는 일이다. 자신을 객관적으로 평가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에게 어울리는 포지션을 찾지 못하고 자신의 뛰어난 재능을 썩히게 된다. 자신을 올바르게 평가하려면 자만심부터 버려야 한다. 자만심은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게 하고 자신을 정확히 꿰뚫어 볼 수 있는 냉철함을 잃게 만든다. 자만심 강한 사람들은 항상 기고만장해서 자신을 높이 내세우고 남을 얕잡아 보기 좋아하며 고집이 세고 자기 뜻대로만 하려고 한다. 자신의 재능을 과시하는데 급급하다 보면 언젠가 큰 손해를 보게 된다. 조 지라드는 미국의 한 빈민가에서 태어났다. 철이 들기 시작하면서 그는 구두 닦기부터 신문 배달, 그릇 닦기, 잡화 배달, 전기난로 설치, 주택건설 등 별의별 일을 다 해봤다. 하지만 그때마다 번번이 직장에서 쫓겨나 35살까지 그의 인생은 완전 실패덩어리였다. 친구들도 그에게 등을 돌렸고 남은 건 빚더미와 먹을거리를 찾는 처 자식뿐이었다. 말을 심하게 더듬었던 그는 40여 개의 직업을 바꿔보았지만 번번이 실패로 끝났다. 가족의 생계를 위해 그는 자동차를 팔기 시작하였고 그렇게 세일즈맨의 길을 걷게 되었다. 자신감만 있으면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이것은 그가 세일즈맨을 시작할 무렵 자기 자신에게 반복했던 말이다. 꼭 성공할 것이라는 신념으로 그는 모든 열정을 다해 일에 몰두하였다. 사람을 만날 때마다 자신의 명함을 건넸고 거리든 상점이든 어디든 기회만 되면 찾아가 자신과 함께 제품을 소개하였다. 3년 뒤 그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세일즈맨이 되었다. 빚더미 속에서 초라하기만 했던 그가 3년 사이에 기네스북에 오를 정도로 세계 최고의 세일즈맨이 될 줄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하루 평균 6대의 자동차를 판매한 기록은 지금도 기네스북에서 깨지지 않는 기록으로 남아있다.
조 지라드는 여러 가지 일을 전전하면서 실패를 거듭하였다. 마지막으로 선택한 직업은 그로 하여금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면서 가장 잘 해낼 수 있는 일임을 확인시켜 주었다. 사실 자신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기란 매우 힘든 일이다. 자신의 단점에 대해 평가하는 것은 더더욱 어렵다. 자신을 알지 못하고 자기 반성도 하지 않는 사람은 허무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영원히 인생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삶의 의미도 찾지 못한다. 그리고 실패를 하더라도 어디가 잘못되었는지조차 모를 것이다. 소크라테스는 자세한 관찰이 없는 생활은 없기보다 못하다고 했다. 사람은 자신의 한계를 알 필요가 있다. 자신의 결점을 발견할 줄 아는 것은 성공으로 향하는 가장 유력한 방법이다. 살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크고 작은 성공 혹은 실패를 무수히 맛보게 된다. 실패의 원인은 일반적으로 자신에게 알맞은 포지션을 정하지 못한 데 있다. 토끼와 거북이의 우화를 모두 알 것이다. 토끼가 사람들의 웃음거리와 비난의 대상이 된 것은 토끼가 경주에서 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러한 불공평한 경주를 택했기 때문이다. 토끼는 자신이 거북이보다 훨씬 빠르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면서 달리기 경주를 제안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토끼는 자신에 대한 그러한 잘못된 포지셔닝으로 인해 세상 사람들의 웃음거리로 남게 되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가? 인간 세상의 수많은 실패 역시 포지셔닝의 정확성 여부에 달려있다. 현명한 자와 무지한 자는 그 출발점 자체가 다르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총명한 사람을 지능이 낮은 사람들의 무리 속에서 같이 생활하게 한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시간의 흐름에 따라 무지했던 자들은 조금씩 총명해지는 반면 총명했던 사람은 조금씩 무지해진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면 그들의 지능은 비슷한 수준으로 변한다고 한다. 총명했던 사람이 아둔해지는 슬픈 현실의 원인은 그가 지능이 낮은 그들과의 공동생활을 택했기 때문이다. 바둑을 잘 두는 고수들이 자기보다 실력이 낮은 상대를 꺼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자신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아직 정하지 못하고 자신에게 알맞은 포지션을 정하지 못했다면 그것은 곧 슬픈 현실을 낳게 될 것이다. 포지셔닝은 자신의 천부적인 재능과 장점에 대한 발견을 필요로 한다. 그리고 지금 몸을 담고 있는 분야에서 잘 해낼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도 중요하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림을 배울 때였다. 어느 날 이미 유명한 화가였던 스승이 몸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반 정도 그리다만 그림을 다빈치에게 주면서 완성할 것을 부탁했다. 아직 부족한 데가 많은 자신이 감히 스승의 그림에 손댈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지만 스승의 격려로 결국 그림을 완성시켰다. 놀랍게도 다빈치의 화법은 스승과 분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뛰어났다. 스승은 매우 만족해하면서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이를 계기로 다빈치는 유명한 화가로 거듭날 수 있었다. 다빈치가 그랬던 것처럼 사람들은 자신의 실력에 확신을 갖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그 때문에 성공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놓쳐버리기도 한다. 자신에 대한 확신, 어떤 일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져야 한다. 자신의 위치는 자기 스스로 찾아야 한다. 신발이 큰지 작은지는 발이 가장 잘 안다.
수많은 직장을 전전하면서 결국 아무것도 이뤄내지 못한 어떤 박사가 이런 한탄을 했다. 자신이 만약 자식을 대하는 인내심으로 직장에서 일하고 결혼을 고민하듯 직장을 신중히 선택했더라면 상황은 크게 달랐을 것이라고 말이다. 사실 세상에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소화해낼 만큼 다재다능한 천재는 매우 드물다. 우리는 한두 가지 일을 성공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며 그것이 인간의 한계이다. 때문에 치열한 경쟁 속에 사는 현대인들은 모든 정력을 자신이 가장 잘하고 또 원하는 한 가지 일에 집중시킬 필요가 있다. 그래야만 가장 큰 효율과 성과를 이룰 수 있다. 현대에는 일종의 테스트 도구를 이용해 자신의 최적 포지션을 찾는 데 도움을 받기도 한다. 일부 대기업들은 직원 채용 시 성격 테스트를 하기도 한다. 직원들을 가장 적합한 위치에 배치하여 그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다. 싫증을 잘 내는 사람이 보수적인 부서에서 일한다면 그는 회사의 골칫거리가 되겠지만 창의성을 요구하는 직업에 종사한다면 기발한 아이디어로 회사의 주목을 받게 될 수도 있다. 자신에게 가장 알맞은 포지션을 찾아라. 기억할 것은 당신이 이미 산의 정상에 서 있다면 절대 산기슭에 있는 사람들과 경쟁하지 말고 더 높은 봉우리를 자신의 목표로 정하라. 자신에 대한 잘못된 포지셔닝은 당신을 낭떠러지로 굴러 떨어지게 할 것이고 정확한 포지셔닝은 보다 넓은 세계로 인도할 것이다. 다시 한번 지금 있는 자리가 정확히 나의 위치인지 되돌아보는 것이 나의 성찰의 제1단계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